올라, 지금은 여섯 시고요. 애기 여기 혼자 뭐해? 자기 자신의 모든 고통과 고민과 걱정거리를 모두 그곳에 내려놓고 온다는 의미가 있대요. 그래서 돌을 하나 주워서 그 돌에 모든 걱정거리를 담아서, 어, 내려놓고 오겠습니다. 산에서 돌을 하나 주웠어요. 잘 안 보이는데 원래 작은 돌을 주웠는데 그래도 걱정과 고민을 담은 돌이면 조금 큰 게 나을 것 같다 싶어서 돌을 바꿔서 지금 여기 산 초입부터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언덕만 넘으면 포세바돈이라는 마을 하나가 나와요. 이제 포세바돈에서 철의 십자가까지는 얼마 안 걸린다고 해서 저 마을에서 커피 한 잔 하고 가려고 합니다. 아주 예쁘게 해가 뜨고 있습니다. 초입부터 주워온 내 많은 <laughs> 걱정거리가 담긴 돌과 함께 걷고 있습니다.
Vedi com'è è molto più.
포세바돈에서 먹는 커피 한 잔. 제 근심과 함께 왔습니다. 저 열심히 근심을 찾고 계십니다. <laughs>
난 큰 근심은 없으니까.
철의 십자가 까먹고 못 찍고 <laughs> 저 뒤에서 찍고 있습니다. 정상 찍고 다시 내려갑니다.
Do you want?
Yeah, uno 주모.
여긴 어디죠? 엘, 엘세보? 엘세보?
아니에요.
엘, 엘세보 도시.
아, 다음 도시.
엄청난 내리막을 끝으로 Molinaseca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여정이 길었어요. 왜냐면 중간에 두 번이나 쉬어가지고 지금 거의 사십 도에 웃도는 온도를 자랑하고 있는 스페인입니다. 얼른 숙소를 찾아서 씻고 빨래하고 좀 쉬겠습니다. 체크인이 세 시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두 시인데도 와, 진짜 어이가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예약한 숙소가 세 시 체크인이라고 해서 뭐 숙소 정책이니까 세 시까지 거의 한 시간 반을 기다렸어요. 근데 세 시 반 돼도 체크인 안, 하, 안 해주시고 다른 곳으로 나가시는 거예요, 사장님이. 그래서 아, 뭐 기다리자, 기다린 거, 이왕 기다린 거 해서 기다렸는데 갑자기 세 시 반 돼서 오더니 이 방을 줄 수가 없대요. 제가 예약을 부킹닷컴으로 다 했는데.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 그래서 갑자기 물이 샌대요. 근데 물이 새는 걸 알았으면은 한 시간 전에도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기다린 사람은 뭐가 되는 거지? 무튼 그래서 알겠다, 너의 대안책은 뭐냐 하니까 갑자기 옆 호텔을, 호텔도 아니고 제가 예약한 룸이랑 아예 다르고요. 여긴 냉장고도 없고 그냥 직원들이 잠자는 곳 같아요. 여기 바로 앞에가 슈퍼마켓이거든요. 그래, 저는 이미 지쳐가지고 알겠다, 거기라도 달라 하니까 한참을 걸어왔어요. 한참을 걸어오고 제가 사십 유로에 예약을 했는데 갑자기 사십오 유로를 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다, 나는 사십 유로 예약을 했고, 그래서 그냥 번역기 돌려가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은 뭐 이런 걸 다 친절하게 해주셨으면은 저도 뭐 전혀 그런 리스크는 없을 것 같은데 엄청 불친절하세요. 어떤 호텔인지는, 어떤 호스텔인지는.
몰리나 세카. 몰리나.
Molinaseca에 있는 강. 이름은 모르는. <laughs> 올라. 지금은 다섯 시고요. 여기는 몰리나세카라는 동네입니다. 오늘 평상시보다 조금 빨리 나온 이유는 원래 오피셜한 코스는 빌라프랑카라는 곳에 가야 되는데 제가 한 두 마을 정도를 더 가서 총 삼십팔, 구 킬로미터를 가야 할 예정입니다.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Trabadelo 뭐 이곳에 가야 돼서 평상시보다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걸어보, 걸어가 보겠습니다. 마을은 정말 예뻤지만 순례길 오늘이 이십삼 일 차인가? 이십이 일 차인가 그런데 아무것도 안 보이죠. 이제 산길이 시작이에요. 이제는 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이런 길을 맨날 맨날 다녀가지고. 안녕 Molinaseca. 그래도 늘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처럼 이렇게 새벽에 출발하시는 분은 랜턴을 꼭 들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물론 해 뜨고 해가 금방 뜨기 때문에 필요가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조금 늦게 출발하시는 분들은. 그렇지만 봐봐요. 이게 킨 거? 이게 안 킨 거. 너무너무 예뻐서 제가 별을 찍느라 한 십 분 정도 소-, 허비를 한 것 같은데 이게 허비가 아니고 지금 고프로엔 하나도 안 보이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휴대폰으로는 보일라나? 잘 안 보이네요. 그냥 그래도 육안으로 이렇게 보일 만큼 지금 별이 너무너무 예쁘게 떠있는 모습입니다. 와, 맥도날드의 유혹. 오늘 갈 길이 멀어서 맥도날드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 아침이라 배가 고프네요. 비아프랑카는 참 예쁜 마을이에요. 뭔가 여유롭게 한 박 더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 마을. 여기는 뒤쪽에 있는 호숫가고 제가 지금 지나쳤는데 저 앞쪽에 있는 호숫가는 정말 더 예뻐요.
마지막 힘을 내서 십 킬로미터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비아프랑카에서 다음 마을로 가는 길이 초파리가 진짜 너무 많아요. 제가 뭐 산길을 뭐 하염없이 다녀봤지만 이렇게 초파리가 많은 데는 처음이에요. 손으로 막 이렇게 휘적휘적 거리면서 가니까 갑자기 앞에 가시던 아저씨가 이거, 이걸로 해 하면서 쿨하게 주고 다시 뒤를 돌아서 <laughs> 가셨어요. 왜 앞으로 더 안 가셨지? 산책 나오신 건가? 아무튼 감사합니다. 초파리 잘 헤치고 가겠습니다. 네, 열심히 초파리를 헤치고 피레제, 피레해, 페레해 뭐 무슨 그 마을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 마을은 너무너무 조그매서 최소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은 마을 끝과 끝까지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이 마을 입구에서 진짜 초파리, 날파리 엄청 많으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역대급입니다. 입으로 들어갈 뻔했습니다. 벌써 저기 마을 끝이 보이네요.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요. 거의 사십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발바닥이 터질 것 같아서 사백 미터 앞에 바로 숙소가 있지만 잠깐만 <laughs> 가-, 입구에 있는 바에 앉아서 코크랑 맥주를 먹고 있습니다. 와, 주인 아주머니가 밖에 더우니까 해먹에서 잠시 쉬고 있으래요. 해먹이 있나 봐요. 하, 저는 해먹보다는 안에서 그냥 쉬고 싶긴 한데 그늘이라고 해서 한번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사실 비아프랑카가 뭐 편의시설도 많고 도시, 그냥 조그마한 도시라서 머물기엔 더 좋지만 어, 이제 순례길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런 좀 스페인 조그마한 마을에 더 머물고 싶었어요. 와, 괜찮은데요? 어, 괜찮은데? <laughs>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쉬다가 들어가겠습니다. 발배에 들어왔고요. 여기 숙소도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무엇보다 이렇게 다 one bed예요. 그리고 열 명 제한이에요. 그래서 아주 private하게 즐길 수 있고, 여기 뒤에서 바로 또 뭐, 뭐지 이건? 음, 음, 무튼 <laughs> view도 아주 끝내줍니다.
이 bed가 나을지? 음, 아니면 여기 좀 private한 bed가 나을지 싶은데 여기는 사람들이 다 쳐다볼 것 같아서 음, 저기 안쪽에 있는 bed를 저는 choice할 것 같습니다. 씻고 빨래를 해야겠습니다.
Uh, this is pork and beef.
오늘 좀 무리해서 거의 사십 킬로미터를 걸었는데 사십 킬로미터 잘 걸은 것 같아요. 여기 숙소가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사람이 없어서 더 좋은 걸 수도 있겠어요.
Jazmines en el pelo y rosas en la cara.